옥포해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해전의 무대인 옥포의 위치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투가 벌어진 옥포는 일본 수군의 최대 거점이 된 부산포에서 불과 40km 떨어진 곳입니다.
이달 13일에 왜선 400여 척이 부산포 건너편에 와서 정박하였습니다. 적의 형세가 이미 이런 지경에 이르러 매우 염려되오니 차례로 전하고 통지하여 별난에 대비하게 해야 합니다.
조선 수군에는 이미 400척 이상의 왜선이 부산포 앞에 집결했다는 소식이 임진왜란 발발 직후부터 전파되어 있었습니다. 즉, 부산포 일대는 호랑이 굴이나 다름없는 험지였고 조선 수군 역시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위험을 감수하고 부산포 앞까지 진출한 것은 조정의 지시 때문이었습니다.
좌부승지의 서장이 왔다. 물길을 따라 적선을 요격하여 적들로 하여금 뒤를 돌아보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책이다.
결국 전라좌수영이 조정의 명령에 따라 북진 중인 일본 육군의 발목을 잡으려면 부산포 인근에 접근해서 가능한 많은 배를 부숴야 했습니다. 문제는 밀집한 부산포 일대를 직접 공격하기에는 출동한 조선 수군, 특히 주력인 전라좌수군의 전력이 너무 부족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조선 수군의 현실적인 목표는 부산포 밖에 빠져나온 일본 수군을 공격해 부산포 안에 있는 일본 수군의 움직임을 제한하는 것이었습니다.
다만 앞뒤 적선의 척수가 500여 척 이상이라 하므로 우리의 위세를 불가부 엄하게 갖추어 엄습할 모습을 보여서 적으로 하여금 겁내고 떨도록 해야 하겠다.